안녕하세요. 디럭스입니다. 오늘은 소라게 소개할 겁니다. 우선 소라를 이렇게 돼 있고, 소라게 이렇게 소라게가 바다의 행인이라고 부르기도 하는데 생명과학에서 받았어요. 이렇게 소라가 이렇게 돼 있고요. 또 다른 소라가 죽었어요. 소라게 먹이는 밥풀, 과일 조금 작게, 그리고 살아있는 식물은 안 먹어요. 그리고 무기가 이 발톱, 이 집게이고, 입이 빨대처럼 생겼어요. 여기 무슨 수염이 있죠? 눈이 이거예요. 그리고 여기 이렇게 뒷부분이, 잠깐만요. 그리고 이렇게 돼 있고.
또 보시면 이렇게 소라게가 있고요. 이 꼬리가 이렇게 길쭉하고 막 도망가네요. 한번 걸어가는 모습을 볼까요? 여기서부터 달려오는 모습. 집게발을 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오, 왜 거길 가지? 네, 이렇게 거는 이렇게 작은 소라게였습니다.